지구상에서 가장 극적인 순간 중 하나가 바로 육천육백만 년 전 벌어진 소행성 충돌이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거대한 바위 덩어리가 우주에서 날아와 지구와 충돌한 그 순간을 말이죠. 그런데 이 소행성 충돌이 정말로 모든 공룡들을 하루아침에 없애버렸을까요? 아니면 공룡들 중 일부가 소행성 충돌 이후 더 오래 버텼을까요? 오늘은 공룡들의 마지막 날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날은 정말로 끔찍했습니다. 에베레스트만한 크기의 소행성이 총알보다 스물여덟 배나 빠른 속력으로 유카탄 반도를 강타했으니까요. 소행성이 충돌할 때 나온 에너지가 얼마나 컸는지 아시나요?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폭탄을 백억 개나 터뜨린 것과 같은 위력이었습니다. 이 충돌로 인해 지구상 생물의 칠십오 퍼센트가량이 사라졌다고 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어요. 충돌 순간의 모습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참혹함을 알 수 있습니다. 소행성이 지표면에 닿는 순간 거대한 화구가 형성됐고 그 지름만 해도 무려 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했죠. 이 화구에서 뿜어져 나온 물질들이 대기권을 뚫고 우주까지 날아갔다가 다시 지구로 떨어졌습니다. 마치 지구 전체가 거대한 용광로 속에 던져진 것 같았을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날을 공룡이 죽은 날이라고 부르곤 합니다. 하지만 과연 모든 공룡들이 정말 같은 날에 한꺼번에 죽었을까요? 당시 지구 곳곳에는 천여 종이 넘는 공룡들이 살고 있었거든요. 갑옷을 입은 안킬로사우루스들도 있었고 몸집이 거대한 브론토사우루스들도 있었으며 비교적 작은 콤프소그나투스 같은 것들도 많았습니다. 이들이 모두 순식간에 사라졌다는 건 조금 믿기 어려운 일이죠. 더욱이 공룡들은 각기 다른 환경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어떤 공룡들은 숲속 깊은 곳에서 살았고, 어떤 공룡들은 강가나 호수 근처에서 살았으며, 또 다른 공룡들은 산악지대에서 살았죠. 이처럼 서로 다른 환경에 적응해 살던 공룡들이 모두 같은 시간에 죽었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말이 안 됩니다. 분명히 어떤 지역의 공룡들은 더 오래 버텼을 거예요. 대부분의 고생물학자들은 공룡 멸종이 즉각적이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소행성 충돌 후 수백 년, 수천 년, 심지어 수만 년 동안 살아남은 공룡들이 있었을 거라는 얘기죠. 물론 처음 이십사 시간 동안은 정말 많은 공룡들이 죽었을 겁니다. 극심한 열기와 산불, 폭발로 인한 충격파, 지진과 쓰나미까지 겹쳤으니까요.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었어요. 충돌이 일어난 직후 몇 분 안에 지진의 강도는 리히터 규모 십을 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인류가 기록한 가장 강한 지진보다 수백 배는 더 강력했다는 뜻이죠. 이런 지진은 지구 전체를 흔들었을 거고 그 진동은 며칠 동안 계속됐을 겁니다. 공룡들 중 상당수는 이 지진만으로도 생명을 잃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거대한 공룡들은 더욱 그랬을 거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우주로 튀어오른 물질들이었습니다. 이십오조 톤에 달하는 초고온 물질이 태양 표면보다도 몇 배나 더 뜨거운 상태로 비처럼 쏟아져 내렸거든요. 대기가 마치 오븐 같은 온도로 달궈지면서 지표면의 모든 것들이 안에서부터 구워졌습니다. 이 때문에 지구 숲의 칠십 퍼센트 정도에서 화재가 발생했죠. 지구 전체가 불바다가 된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 화재는 며칠, 심지어 몇 주 동안 계속 타올랐을 겁니다. 공룡들은 불길을 피해 도망치려 했지만 워낙 광범위한 화재였기 때문에 피할 곳을 찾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물가 근처에 살던 공룡들의 경우 상황이 조금 달랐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강이나 호수, 바닷가 근처에 있던 공룡들은 물속으로 피해 화재를 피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지역에서는 공룡들이 버텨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습지나 울창한 열대우림, 높은 위도 지역 같은 곳에서 말이에요. 다만 이런 생존자들은 대부분 작은 종들이었을 거예요. 아마도 어린 개체들이었을 거라고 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어요. 큰 공룡들보다는 작은 공룡들이 살아남기 더 쉬웠을 테니까요. 작은 공룡들은 필요한 음식의 양도 적었고 숨을 곳도 더 쉽게 찾을 수 있었거든요. 특히 동굴이나 땅굴 같은 곳에 숨을 수 있는 작은 공룡들은 초기에 극심한 열기와 화재를 피할 수 있었을 겁니다. 마치 오늘날의 작은 포유류들이 그런 곳에 숨는 것처럼 말이죠. 화재와 분출물들이 엄청난 양의 먼지와 그을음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입자들이 하늘을 덮고 태양을 가려버리자 지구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평균 기온이 섭씨 이십 도까지 내려갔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게다가 태양이 차단되면서 영원한 어둠이 계속됐습니다. 이런 종말론적 겨울이 비조류 공룡들에게는 결정타가 됐던 것 같아요. 추위에 적응하지 못한 파충류인 공룡들에게는 치명적이었죠. 하지만 여기서도 예외가 있었을 겁니다. 지열이 나오는 지역이나 화산 근처에 살던 공룡들은 추위를 어느 정도 피할 수 있었을 수도 있거든요. 온천 같은 곳 말이에요. 또한 두터운 깃털이나 털을 가진 공룡들도 있었을 겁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많은 공룡들이 깃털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데 이런 공룡들은 추위에 더 잘 견뎠을 수도 있어요. 이 기간 동안 생존자들이 얼마나 오래 버텼는지는 아직도 명확하지 않습니다. 많은 연구에서는 적어도 몇 주나 몇 달, 어쩌면 몇 년 정도는 살아남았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육식 공룡들이 가장 오래 버텼을 가능성이 높죠. 처음에는 죽은 동물들의 시체가 넘쳐났을 테니까요. 티라노사우루스나 알로사우루스 같은 거대한 육식 공룡들은 이런 시체들을 먹으며 버텼을 거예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시체들도 부패하거나 다른 동물들에게 먹혀서 사라졌을 겁니다. 그러면 육식 공룡들도 결국 먹을 것이 없어져서 굶주리게 됐겠죠. 반면 초식 공룡들은 처음부터 거의 절망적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식물들이 산불에 타버렸으니까요. 브론토사우루스나 트리케라톱스 같은 거대한 초식 공룡들은 하루에도 엄청난 양의 식물을 먹어야 했는데 그런 식물들이 사라진 거죠. 운이 좋은 초식 공룡들 중 일부는 보존된 식물들을 발견했을 수도 있지만 그것도 오래 가지는 못했을 겁니다. 햇빛이 차단되면서 새로운 식물들이 자라지 못했으니까요. 게다가 살아남은 식물들마저도 점점 말라 죽어갔을 거예요. 광합성을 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이런 상황에서 초식 공룡들이 오래 버틸 수는 없었을 겁니다. 초식 공룡들이 사라지자 육식 공룡들도 곧 뒤따를 수밖에 없었죠. 먹이사슬이 무너진 거니까요. 가장 최근 연구 중 하나는 공룡들의 정확한 생존 기한을 소행성 충돌 이후 십오 년 정도로 추정했어요. 이 연구에 따르면 대기 중의 먼지와 각종 물질들이 십오 년간 지속된 악몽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온도가 낮아지고 광합성이 거의 완전히 차단된 상황이 최소 일 년은 계속됐을 거라고 해요. 이미 소수만 남은 공룡들은 천천히 얼어 죽거나 굶어 죽어갔을 겁니다. 대부분의 다른 연구들도 비슷하게 백 년 이내의 기간을 제시하고 있어요. 지질학적으로 보면 정말 짧은 시간이죠. 하지만 공룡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 시간은 결코 짧지 않았을 겁니다. 몇 세대에 걸쳐 서서히 줄어들어가면서 종족의 마지막을 맞이했을 테니까요. 하지만 일부 학자들은 이런 짧은 시간에 반박하면서 공룡 멸종이 수천 년에 걸쳐 천천히 진행됐다는 주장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초기 충돌 단계를 살아남은 작은 개체군들과 함께 수천 년에 걸쳐 공룡들의 세대가 계속 이어졌을 거라는 얘기죠. 이런 긴 추정치들 중 상당수는 수천 년 이내에 해당하지만 일부는 수만 년에 가깝기도 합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공룡들은 지구의 환경 변화에 적응하려고 노력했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추위에 적응하기 위해 더 두꺼운 깃털을 기르거나 적은 음식으로도 살 수 있도록 몸집을 줄이는 방향으로 진화했을 수도 있죠. 하지만 결국에는 환경 변화의 속도를 따라잡지 못했을 거예요. 이천십삼 년 한 연구에서는 충돌 사건으로 모든 비조류 공룡이 죽는데 약 삼만 삼천 년이 걸렸다고 주장했어요. 여기서의 아이디어는 선택받은 몇몇 종들이 소행성 충돌로 인한 최악의 상황을 견뎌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세계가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아갔을 거라고 봤죠. 먼지가 가라앉고 기온이 다시 올라가면서 일부 식물들이 다시 자라기 시작했을 수도 있거든요. 포유류들은 크기가 조금씩 커졌을 것이고 곤충들은 개체수가 늘어났을 것이며 거대한 거북이들과 악어들이 공룡들이 익숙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이상한 세계를 만들어냈을 겁니다. 이 연구를 진행한 고생물학자들은 실제로 이런 변화들이 포유류와 비공룡 파충류들이 이전 지배자들의 남은 것들과 경쟁하면서 비극적으로 느린 종말을 초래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런 경쟁에서 공룡들은 점점 밀려났을 겁니다. 포유류들은 작고 빠르며 적응력이 뛰어났기 때문에 변화된 환경에서 공룡들보다 유리했거든요. 서서히 공룡들의 서식지가 줄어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삼만 삼천 년이 가장 긴 추정치도 아닙니다. 몇몇 연구자들은 일부 공룡들이 최대 백만 년까지 살아남았을 거라는 훨씬 더 낙관적인 가설을 가지고 있거든요. 흥미롭게도 그렇게 긴 생존 시간에 대한 가장 강력한 사례 중 하나는 콜로라도와 뉴멕시코의 충돌 지점에서 그리 멀지 않은 지역에서 나왔어요. 바로 그 유명한 화석 발견 사례 말이죠. 고생물학자 팀이 하드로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심지어 트리케라톱스까지 샌후안 분지의 외딴 지역에서 발견했는데요. 이들은 초기 충돌 후 약 오십만 년이 지난 팔레오세 시대 지층에서 나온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그렇게 오랫동안 살아남았는지, 그리고 왜 모든 곳 중에서도 분화구에 비교적 가까운 미국 남부에서만 살아남은 것처럼 보이는지 의문을 제기했죠. 정말 신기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수석 고생물학자에 따르면 세 가지 가능한 설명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그들이 있던 지역이 폭발로부터 철저히 보호돼서 최악의 영향으로부터 충분한 보호를 제공하는 협곡 같았을 가능성이라는 것이에요. 깊은 협곡이나 동굴 같은 지형이 공룡들을 보호해줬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마치 천연 대피소 역할을 했을 수도 있거든요. 초기의 열기와 화재, 그리고 나중에 추위까지도 어느 정도 막아줬을 거예요. 두 번째로 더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는 다양한 생존자 그룹들이 원래 미국 출신이 아니라 소행성 영향이 비교적 덜 심했던 캐나다 앨버타 같은 북쪽에서 왔다는 것입니다. 기온이 떨어지고 자원이 감소한 후 그들은 결국 남쪽으로 모험을 떠났고 아마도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작은 지역을 우연히 발견했을 거라는 얘기죠. 일종의 피난처 같은 곳을 찾았을 수도 있어요. 제안된 마지막 아이디어는 너무 커서 어린 개체나 성숙한 개체가 멸종해서 살아남지 못했지만 대신 보호된 알을 낳았다는 것입니다. 둥지에 의해 보호받은 작은 생명들이었고 가장 즉각적인 영향이 지나간 후 부화했다는 거예요. 운이 좋으면 오십만 년 동안 스스로를 재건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알의 형태로 최악의 시기를 넘긴 다음 환경이 조금 나아졌을 때 부화해서 다시 번식을 시작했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만약 정확하다면 이는 이 공룡들이 대부분의 면에서 소행성으로부터 지구가 완전히 회복되는 것을 봤고 실제로 그 당시에 등장한 새로운 동물들을 만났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공룡들이 초기 포유류들과 함께 살았을 수도 있고 심지어 새로운 형태의 식물들을 보고 먹어봤을 수도 있어요. 정말 흥미진진한 가능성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물론 이런 발견들은 고생물학 커뮤니티에서 전반적으로 많은 비판을 받았어요. 가장 큰 반발은 이 공룡들이 팔레오세에서 온 게 아니며 화석이 어느 시점에서 단순히 침식돼서 더 어린 땅에 다시 퇴적되어 다른 시대의 다른 동물들과 함께 묻혔다는 것이었습니다. 원래 발견을 한 연구원들은 그 이후로 나서서 뼈들을 옮길 수 없었기 때문에 가장 눈에 띄는 예가 서른네 개 뼈가 완벽한 순서로 배열된 단일 개체에서 나온 것이라는 주장을 옹호했어요. 하지만 비판자들은 자연적인 과정으로도 이런 배열이 가능하다고 반박했습니다. 물의 흐름이나 지각 변동 등이 화석을 원래 위치에서 옮겨놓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발견은 여전히 논란의 여지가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논란의 여지가 있는 발견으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날 대체로 무효한 것으로 간주되지만 공룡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지구상에 존재했다는 생각을 고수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매우 추측적이기는 하지만 더 큰 동물들이 어떻게 살아남았을지에 대한 흥미로운 질문들이 제기됐어요. 민첩한 포유류들을 잡을 수 없어서 다른 생존자들을 사냥하는 데만 국한됐을까요? 아니면 제한된 자원으로 인해 크기가 급격히 감소하는 변화를 직접 경험했을까요? 작은 섬에 사는 동물들이 경험한 왜소증의 경우와 같은 장면 말이에요. 티라노사우루스가 점점 작아져서 개 크기가 됐을 수도 있다는 거죠. 또 다른 가능성은 공룡들이 야행성으로 바뀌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낮에는 너무 춥고 위험하니까 밤에만 활동하면서 살아남으려고 했을 수도 있어요. 마치 오늘날의 박쥐들처럼 말이죠. 아니면 공룡들이 동면하는 능력을 발달시켰을 수도 있습니다. 곰이나 다람쥐처럼 추운 겨울 동안 잠을 자면서 에너지를 아꼈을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이런 건 모두 추측일 뿐이에요. 궁극적으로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동물들의 멸종이 얼마나 오래 지속됐는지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잠시 동안이라도 지구상에 더 존재했다는 생각이 좋습니다. 어쩌면 공룡들의 마지막 후손들이 새로운 세계의 시작을 목격했을 수도 있어요. 포유류들이 점점 번영하고 새로운 식물들이 자라나며 지구가 다시 생기를 되찾는 모습을 봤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가 더 많은 화석을 발견해서 공룡들의 진짜 마지막 이야기를 알 수 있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때까지는 이런 흥미로운 가능성들을 상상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